어? 얘가 이렇게 좋아했나? 여러분들이랑 데이트할 때보다 여러분과 데이트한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을 때 그 모습이 더 행복해 보이는 거야. 여자친구랑 썸녀랑 만나면서 정말 이 사람이 날 좋아하는 거 맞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 그냥 단순히 상대방을 좋아하는 마음이 자꾸 커져서 이런 고민을 한다면 다행이지만 만나는 여자 행동이 애매해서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얼마나 불안해지겠어. 그래서 준비한 이번 이야기, 마음이 없는데도 연애를 하고 있는 여자들이 하는 네 가지 행동. 빠밤! 첫 번째, 왜 대답을 피하지? 마음이 없는데도 연애를 하고 있는 여자들의 연애 시작 패턴은 굉장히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 부동의 일 위가 있어요. 이게 제일 크다고 봐. 여자들 입장에서는 이 남자가 아주 좋은 것도 아니고 딱히 싫은 것도 아니야. 정확하게 말하면 티끌만한 호감이 있는 상태인데 남자가 너무 적극적으로 호감을 표현했던 거죠. 그래서 만나다 보면 감정이 커지겠지 싶어서 사귀기 시작했는데 웬걸, 아무리 만나도 생각처럼 감정이 커지지 않는 거예요. 이런 일련의 과정으로 마음이 없는데도 연애를 유지하는 여자들이 꽤 많아요. 시간이 흐른다고 해서 감정이 커지지 않을 거라는 것도 이미 깨쳤지만 둘이 카톡하고 주말마다 만나는 일상을 끝내기에는 너무 익숙해져 버려서 없으면 외로울 것 같은 거지. 그래도 이런 식으로 마음 없는 연애를 하는 여자분들은 남한테 보여주기식 연애나 물질적인 메리트를 따져서 하는 연애보다는 그나마 양심적인 축에 속해요. 그래서 이런 여자들의 경우에는 거짓말을 잘 안 해. 자기만의 소신이 있으니까 상대를 기만하고 속이는 건 직접적으로 하고 싶어 하지 않더라고. 그래서 티가 나게 돼요. 어떻게? 여러분들이 여친한테 좋아한다고 얘기를 할 때 나도 좋아해, 나도 보고 싶어 이런 대답을 하는 것 대신 좋아해가 쓰여진 이모티콘이라던가 너무 좋아하는, 막 행복해하는 그런 이모티콘으로 대답을 대신하는 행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사실 좋아한다고 말하는 거나 이런 이모티콘으로 대체하는 거나 뭐가 차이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들의 소신으로 적어도 거짓말은 안 했다 하는 양심적인 행동인 거예요. 만나서 사랑한다고 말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돌아오는 대답이 나도 사랑해가 아니라 나도 에서 자꾸 멈추는 행동을 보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연애가 괜찮은가 한번 되짚어볼 필요가 있어요. 물론 사귄 지 일주일, 이주일 정도밖에 안 된 상황이라면 너무 빠른 감정 표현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 이때는 아, 얘가 나한테 마음이 없구나, 아, 이렇게 비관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좀 이른 거예요. 근데 한 달을 만났는데도 좋아해 라는 말에 제대로 된 대답을 못 들었다? 이모티콘으로 계속 대체된 대답만 들었다? 이때는 매의 눈으로 다른 것도 해당되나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알겠지? 두 번째, 선착순 마감. 마음에 없는 사람과 연애를 하는 여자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친구와 남친의 중요도가 거의 동일해요. 그게 남친이 아니라 썸남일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이 사람들 머릿속에는 지극히 이성적인 생각, 그러니까 친구는 언제까지고 볼 수 있는 사이지만 지금 만난 남자는 헤어지면 남이다 라는 게 딱 들어가 있게 되거든. 애초 헤어질 것까지 다 생각하는 얄팍한 관계라는 걸 무의식적으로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감정적인 거리감으로 따지자면 친구보다는 남친이 훨씬 더 가까워야 하는 게 맞거든요. 더 중요한 사람으로 입력되는 게 사랑이라는 감정의 힘이란 말이죠. 근데 마음 없는 연애를 하는 상태에서는 감정 자체가 별로 없으니까 남자친구나 친구나 같은 중요도를 가지게 돼요. 그런 동등한 중요도를 어떤 행동에서 알아차릴 수 있냐? 주말에 선착순 마감에서 알아차릴 수 있어요. 남친이든 친구든 누가 됐든 상관없이 이 여자한테 먼저 만나자고 하는 사람이 그날 만날 수 있는 상대가 되는 거거든. 주말은 하나뿐이고 이 여자 몸도 하나뿐이니까 선착순 마감이 딱 돼버리는 거죠. 당연히 남자친구보다 우선해야 되는 약속은 생길 수 있어. 친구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니야. 근데 연애를 하게 되면 시간과 체력이 한정적이니까 자주 만나던 친구와 보는 날이 줄어들게 되거나 줄어들지 않는다면 시간을 짧게 잡아서 친구 만났다가 뒤에 남자친구를 만나는 쪼개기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해서라도 남자친구를 만나고 싶고 썸남을 만나고 싶게 만드는 게 감정의 힘이라는 거야. 선약이 미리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토요일, 일요일 약속이 있는데 남친이 만나자고 하면 나 저녁만 먹고 친구들이랑 헤어질 건데 그럼 우리 그때라도 잠깐 볼까? 사실은 친구들이랑 밤에 치맥까지 하기로 해놓고서도 핑계를 대고 빨리 끝내놓고 남친 만나러 간다고. 보고 싶으니까. 근데 마음이 없는 여자랑 연애를 하는 남자분들은 이런 모습을 거의 볼 수가 없어요. 볼 기회가 없어. 나 친구랑 있어서 우리 다음에 만나지 뭐. 친구들이랑 헤어지면 저녁인데 그 밤에 만나서 뭐해. 그냥 다음에 만나자. 이런 식으로 여친이나 썸녀가 주말 솔드아웃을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게 되거든. 이 선착순 컷은 진짜 좀 티가 나는 행동이에요. 세 번째, 이때가 왜 더 좋아 보이지? 아까 여자들이 마음 없는 연애를 하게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과시욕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주변의 친구들 막 다 연애하고 괜찮은 남자들 만나고 있는데 자기만 혼자인 것 같은 거야. 많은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과 자신이 다르다는 생각을 하면 소속되지 못한 기분, 도태되는 기분을 느끼게 되거든요. 여기서 미묘한 열등의식이 생기게 되는데 그때 마침 자기를 좋아하는 남자를 딱 만나게 되는 거야. 근데 또 이 남자가 꽤 괜찮아. 처음엔 마음이 크지 않더라도 만나면서 서서히 감정이 커지면 괜찮은데 슬프게도 마음이 생각처럼 되지 않잖아요. 만나봤는데 마음은 안 커지지만 연애 중인 상태를 계속 드러내고 싶긴 한 거예요. 그래서 연애를 지속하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마음 없는 연애를 하는 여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에스엔에스에 지나치게 행복한 샷들을 연출한다는 거. 이거예요. 내 남친이 이런 거 해줬다. 내 남친이랑 이런 데 갔고 이렇게 좋은 거 먹었다. 라는 행복해 보이는 사진들을 에스엔에스, 인스타, 카톡 프로필 이런 데 올리는 거죠. 실제로 데이트할 때는 그렇게 좋아 보이고 행복해 보이지 않았는데 에스엔에스는 여자가 정말 행복해 보이는 거야. 이걸 여러분들이 느꼈다면 혹시 라는 생각을 해봐야 돼. 이런 연애를 하는 여자들의 공통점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여러분들한테 요구사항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친구가 이거 샀다는데 좋아 보이더라. 나도 살까? 근데 너무 비싸서. 근데 너는 왜 나한테 이렇게 안 해줘? 선물이나 배려, 친절부터 시작해서 사소한 습관이나 버릇을 고치라고 계속 여러분들한테 뭐든 요구를 하게 돼 있어. 일단 보여주기식 연애다 보니까 남들 눈에 엄청 괜찮은 남자로 보여야 자기가 친구들 앞에서 기가 안 죽거든요. 그래야 부러움을 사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여러분들한테 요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야. 물론 연애를 하면서 서로 맞춰가야 되는 과정이라는 건 있어요. 근데 이런 행동을 여자가 사귄 지 얼마 안 됐을 때부터 여러분들한테 꾸준히 한다면 의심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일반적인 커플들을 보면 연애 초반 썸을 탈 때는 상대의 단점보다 장점이 서로 훨씬 더 크게 느껴지게 되거든요. 좋으니까 아주 그냥 눈에 러브 필터가 씌어서 그런 거예요. 당연히 장점 덩어리인 상대방한테 잘 보이고 싶으니까 썸 탈 때 연애 초반에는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하나부터 열까지 요구하기가 좀 어려워지겠죠. 상대방이 질려할 수도 있고 싫어할 수 있다는 불안감을 느끼게 되니까. 근데 이런 거 없이 썸이나 연애 초반부터 요구와 지적들이 난무하고 있다. 이러면 여러분들이 만나는 여자는 여러분들한테 마음이 없을 가능성이 꽤 높으니까 조심하기예요. 알겠지? 마지막 네 번째, 그냥 근처에 좀 썸 탈 때 데이트를 하면서 여자를 데려다 주는 일이 종종 생기잖아요. 이때 여자가 자기 집 앞을 정확히 알려주지 않고 그냥 동네에 내려달라고 하는 건 별로 찜찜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아직 잘 모르고 알아가는 사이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어. 근데 사귄 지 한두 달이 됐는데도, 분명 우리가 연애를 하고 있는 중인데도 끝까지 집 앞에 내려다 준다는 걸 거절하고 애매한 데서 내리겠다고 한다. 계속 알려주려고 하지 않는다. 아니면 여자가 좋아한다는 카페나 장소 같은 곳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지도 공유해주지도 않으려고 할 때, 이때는 우리가 매 눈을 장착해 봐야 되는 거예요. 사람마다 전부 자기만의 영역이 있고 이 영역을 마음 없는 상대가 침범하면 되게 싫거든요. 내 이 소중한 공간을 언제라도 수틀리면 헤어질 남자가 아는 게 싫어서 피하는 경우도 꽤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이유에 대해서 충분히 납득할 수 없다면 의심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이 네 가지 여자가 마음 없는 연애를 할 때 행동으로 지금의 썸과 연애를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길 바랄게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